아니 있잖아. 여러분들 그 언니나 저나 디바걸스에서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채팅을 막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. 아, 그게 그렇게 재밌었어요? 가방 공개가? 그게 막 재밌었다고 다시 해달라고 그런 댓글도 있었고, 아니면은 그 뭐지? 가방 청소했냐고 막 물어보는 거야. 근데 저 아직도 이 가방 들고 다니거든요. 심지어 더 무거워졌어요. 아, 나 요즘 왜 이렇게 뭐가 많은지 모르겠어요. 엄청 무거워. 그리고 그 청소하셨냐는 분 계시죠? 예, 제가 답변 알려드릴게요. 그때 아마 보였을 수도 있는데 그때 잘 보시면 나, 옆에 나무젓가락 하나 있었거든요. 그 나무젓가락이 아직도 있고요. 어, 아, 그, 아, 이거, 이거 진짜 꺼내놔야 되는데. 이거는 스타킹인데 <laughs> 언니가 쫀쫀하다고 이 스타킹 줬는데 겨울에 한 번도 안 신고 몇 달째 이걸 가방에 넣어놨다가 지금 꺼내놓네. 예, 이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, 뭐 똑같아요. 뭐 똑같아. 예. 사람이 또 한 번에 달라지면은 좀, 좀 그렇잖아. 어. 사람 막 변하고 이러면 서운한 거야. 근데 아, 사탕 껍질? 사탕 껍질도 여기 자세히 보면 또 있을 거야. 내가 분명히 예, 그때 그때도 나왔던 사탕 껍, 사탕 여기 아직도 지금도 제가 가방에 들고 다니고요. 어, 여기 립밤 립글로즈 나 이거 찾아한다 이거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아, 나도 이제 어? 이제 가방을 좀 바꿔야겠다 싶은 거예요. 근데 몇 달 전부터 제가 좀 봐놨던 가방이 있는데 잠깐만. 발렌시아가 거예요. 예. 근데 이게 굉장히 가방이 커가지고 뭐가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어, 하얀색이라 약간 나한테 위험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거 그냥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눈여겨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사실 백이십에서 백오십만 원이면 좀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망설이고 있었던 가방이야. 근데 최근에 제가 어, 인터넷 쇼핑을 하다가 쿠팡에서 발견한 거예요. 진짜 미쳤죠? 저 가방 똑같은 게 나왔는데 저 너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진짜 일 초도 생각 안 하고 아, 거기다가 내가 빨리 산 이유가 있었어. 이게 막 품절 임박 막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. 마음이 급한 거야. 저거 내가 찾던 가방인데 완전 디자인 똑같은데 품절 임박 두 개 남은 막 이러니까 내가 얼마나 마음이 급해. 그래서 내가 얼른 있잖아. 막 해가지고 그냥 바로 결제해버렸어. 어! 심지어 가격은 얼마인 줄 아세요? 저, 저 백오십만 원짜리를 만 칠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. 대박이잖아요. 이건 진짜 대박감이다 해가지고 이제 아, 이거 배송 오면 이제 언니한테 와가지고 나 이거 만 칠천오백 원에 샀다 이러면서 막 자랑을 하려고 막 기다리고 있었지. 지금 보여드릴까요? 대박이죠. 난 정말 쇼핑의 신인가 봐. 똑같지? 어? 완전 예쁘지?
근데 이 가방에는 아주 큰 결점이 하나 있어. 저거 뭐라고 읽어야 돼요? 벨렌지아가라고 읽어야 되는지 나도 모르겠는 거야. 이거 어떻게 읽어요? 아, 도대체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? <laughs> 와, 근데 제가 정말 순간 너무 당황스러운 건데 이게 주말에 왔어요. 주말에 왔는데 이걸 온 날에도 이걸 발견을 못한 거예요. 아, 너무 황당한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언니한테 나 발렌시아가 가방 하나가 너무 사고 싶었어. 그래서 인터넷에 있어서 티몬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왔어 이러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언니가 진짜 미친 듯이 웃는 거야. 야! 너 어디 가서 영어 배웠다고 하지 마! 너 영어 공부 다시 해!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왜 이거를 못 봤지? 하고 다시 그 티몬의 이 사이트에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이 부분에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그거를 못 봤나 봐요. <laughs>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걸 내가 못 봤던 것 같아. 아, 근데 더 짜증나는 건 뭐냐면은 배송에 같이 왔던 비닐봉투랑 이걸 다 버려버렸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반품시킬 수도 없어요. 아, 왜 내가 이 부분을 안 읽었나요? 아, 진짜 너무 어이없잖아요? 와, 대박이다. 백오십만 원짜리를 만 칠천오백 원에 샀다니 이러면서 역시 너는 쇼핑의 신이야 막 이러면서 언니한테 이거 이쁘지 이쁘지 나 이거 내가 샀다 이러면서 완전 싸게 샀어 이러면서 막 자랑할 거 생각했는데 자랑은 개뿔 지금 완전 놀림당하게 생겼어. 저 근데 이거 더 웃긴 건 뭔 줄 아세요? 저 이거 black and white 다 살라 그랬거든요? 하도 싸가지고. 그러다가 에이 똑같은 가방을 색깔만 다르게 사는 건 좀 오바야 해가지고 그냥 화이트만 산 거예요. 와, 얼마나 그게 감사한지. 정말 블랙 안 산 건 신의 한 수였어요. Black and white를 사고 뭐 내가 안 쓰면 시컨이라도 주려고 살라고 했거든? 와, 진짜. 와, 내가 그거 진짜 당당하게 언니네 집에 갖고 가서 야, 이거 내가 싸게 샀어. 너 하나 들어. 이랬으면 나 진짜 얼마나 놀림을 당했을 거야. 어? 나 얼마나 무시당했을 거야. 그렇지 않아도 명품 잘 모르는데 애가 발렌시아가 사왔다고 얼마나 주변 사람들한테 나를 놀려댔을 거야. 진짜. 아, 그냥 안타깝지만 그냥 얘가 할머니, 할머니 시장 가방으로 드리려고요. 시장 가방인데 뭐 발렌시아가든 발렌지아든 응? 뭐가 중요해. 많이만 담기면 되지.